좀 더럽다. 음. 국물에 국수 삶아 드셔보시라고. 반갑습니다. 산적굽남 인사드리겠습니다. 육주비 여러분들 잘 지내고 계시죠? 오늘은 지난번에 제가 김장을 했었어요. 가족들이 김장한 영상은 따로 따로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 김장철이다 보니까 수육을 많이 해드시는 시즌이 됐죠. 그 수육 중에서도 삼겹살과 목살을 이용한 수육은 럭셔리한 수육이죠. 그리고 그 다음 많이 활용하는 게 앞다리. 근데 제가 알기로는 부산이나 대구 쪽을 가면 요 돼지갈비를 가지고 수육을 하는 곳이 있습니다. 제가 좀 얼렁뚱땅 만드는 그런 컨셉이잖아요. 얼렁뚱땅 만들었을 때도 맛이 있다. 그러면 요번 김장, 김장김치랑 한번 수육해가지고 한번 먹어보세요. 네. 그닥 손질할 것도 별로 없어요. 이렇게 요렇게 이 상태로 갈비 이렇게 넣고, 자, 그 다음 곁들여 줄 거 양파 반만 딱 썰어서 하나만 딱 넣어줄게요. 하나만 넣어주면 될 것 같고, 마늘 좀 넣어주고, 그리고 생강, 아, 생강 한쪽만 하나 넣읍시다. 그리고 대파 이렇게 대파를 넣어주고, 흰 부분은 나중에 정말 용도가 활용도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된장 한 숟갈 딱 넣어줄게요. 좀 크게 한 숟갈 탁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후추 좀 넣어줄게요. 후추. 자, 이렇게 푹. 그 다음 물 <laughs> 물을 싹 넣어주고, 이렇게 올리고, 으쌰, 뚜껑을 이렇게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이제 얼추 끓어가고 있는데 조금 분위기 딱 올려야 되죠. 한잔 합시다. 드, 르, 와. 음. 자, 이제 중간 점검. 아따, 진짜 기가 막히게 익고 있다. 우와. 이거 썸네일 각. 제가 봤을 때는 이 속까지 다 익으려고 그러면은 한번 썰어가지고 따로 또 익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그렇지. 다 안 익지? 아직 멀었지? 익으려면. 덜 익어서 요거를 좀 더 익혀줘야 돼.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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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이따 봅시다. 자, 이제 얼추 이게 다 된 것 같아요. 워낙에 너무 이게 급하게 빨리 먹어달라고 조르셔가지고 내가 먹어보고 도저히 안 되면 다시 더, 더 푹 익히게요. 투, 쓰리, 원. 아, 좋다, 좋다, 좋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같이 먹을 거는 어제 김장했던 김장, 김치, 그리고 파김치 딱 이렇게 하고. 저까 식기 전까지 한잔 할까요? 자, 두, 로, 와이.
아, 좋다. 음, 오, 어, 보들보들해. 음, 맛있는데요? 오, 이번에는 파김치. 음, 아, 너무 맛있어. 이제 하이라이트야. 이제, 이제 뼈에 붙은 살들 먹으면 돼요. 자, 한잔 합시다. 두루와이. 아, 자, 장탁. 음, 어니언 애플. 음, 아, 맛있어. 국물에 국수 삶아 드셔보시라고. 자, 임마, 안아. 새끼야. 가가, 임마. 자, 이번에 먹을 방법은 대파를 싹 이렇게 싹 이렇게 펼쳐줘요. 이렇게 삶은 대파에다가 이렇게 고기 딱 올리고 잔 들어보이소. 자, 들어와. 오, 어우. 자, 국물에 그냥 소면 넣어서 먹으면 죽인다는 이 제보가 있어가지고, 자, 소면 좀 넣을게요.
뭐? 나는
와, 근데 이거 맛있다. 그냥 그냥 겁나 맛있다 이거. 자, 생대파.
생대파도 맛있어요. 그렇지만 이 삶은 대파가 더 저는 더 취향이 맞는 게 이 고기 국물에 국물을 쫙 빨아들이고 있잖아요. 이 삶은 대파가 머금고 있는 이 육즙을 퍽퍽한 고기에다 쫙 뿌려줘. 와, 좋아 좋아. 요 상태가 제일 맛있어요. 요, 요 상태가 제일 좋은 게 가마, 파김치 가마. 발골 가볼게요. 두루와이. 아유 씨, 아까 아껴 먹어야지. 음, 좀 더럽다. 음. 와, 맛있다 이거. 자, 요거 큰 거는 다 식었으니까 우리 아버님 보고 계실 거니까 이거 아버님 이거 드리고. 자, 그러면 이제 국수 한번 먹어볼까요? 국수. 야, 요거 기름하고 딱 부들부들하게 묻은 거. 하, 요거 맛있어요. 근데 맛은 있다 오늘 진짜. 과연 이게 짧게 한, 한 삼십 분 삶아가지고 이게 충분히 부들부들해질까 조금 걱정을 했는데 어, 괜찮았어요. 불 세게 해서 한 이십 분 끓이고 한 십 분 정도 그냥 좀 남아있는 숯불에 이렇게 은은하게 끓였는데, 가정에서는 삼십 분 정도 세게 끓이고 한 십 분 정도 천천히 약불에 천천히 한번 끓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국수 좀 먹어볼게요. 와, 이거야. 자, 국물. 저기다가 고기 좀, 고기 좀 담가 먹어야 돼. 와. <laughs> 뜨거. 뜨거, 뜨거, 뜨거. 아우, 된장 때문에 구수한 게, 야, 이거 진짜 파김치 딱 올려갖고 파김치 딱 감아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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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이거 맛있네. <laughs> 그 국물에다가 부추 좀 많이 넣고 돼지국밥 먹듯이 그렇게 먹어도 맛있, 맛있겠어요. 국물이 이 소면에 넣었더니 국물이 걸쭉해지는 게 와, 와.
와, 이게 장시간 끓이다 보니까 조금 쫄았어요. 짭조름하면서 구수한 맛에 기가 막혀요. 막잔 딱 먹고 국물 딱 먹고 소통 돼지갈비 수육을 도전을 한 의미입니다. 도전을 한 겁니다. 도전. 아, 이거 뭐, 이거 술 취했나 또 말이 꼬인다. 요즘에 한창 김장철이니까 뭐 굴보쌈 이런 거 많이 드시잖아요. 오늘의 가장 중요했던 깔끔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소면 삶아서 이렇게 전분 좀 제거하셔가지고 집어넣고, 걸쭉한 거 좋아하고 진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넣으세요. 국물 걸쭉해지면서 그냥 끝났네. 아무튼 기가 막히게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자, 막잔하고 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루바이. 아.